예, 여기 이제 리본을 하나 붙이고 이동하겠습니다. 비연이는 여기 점잖게 기다리고 있습니다. 가자, 가자, 하나 가자. 예, 요로 이제 여기 마지막 정원 고비입니다. 예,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다보돌탑이 나옵니다. 예, 다리 껑충 껑충 안 거리고 잘 가죠. 예, 잘 갑니다, 저렇게. 저 불알 밑에 낙엽 한 개 달고 가네요. 비연이 잠깐만. 비연씨 기다려. 불알에 이런 거 타야 해. 잠깐만. 가자, 자. 아이고야, 비연아. 아, 저기, 요 위에 돌탑이 있습니다. 다 왔습니다. 가자. 조금만 가봅시다. 이야, 이건 잘 가는구나. 정말로 잘 가는구나. 여기 돌탑이 하나 보이시죠? 비연아, 잠깐만. 가자.
야, 이 비연이 올라올수록 더 막 씩씩하게 가는데. 비연아, 야, 전망이 이랬어. 비연아, 잠깐만 기다려. 돌탑 좀 둘러보고. 기다려. 기다려, 비연이. 기다려. 기다려, 가면 안 돼. 기다려. 돌탑 잠깐 제가 둘러보고 가겠습니다. 정말로 정성을 들여가지고 이렇게 쌓았습니다. 이렇게. 비연아, 거기 기다려. 앞쪽으로 가서 찍어보겠습니다. 비연아, 기다려. 정말 잘 쌓았죠. 정성을 들여가지고. 아, 이분은 아마 뭔가 염원을 하면서 쌓으셨을 겁니다. 이제 내려가기. 어휴. 여기 이제 조금 나무에 가려져 가지고 그런데 상당히 잘 쌓은 돌탑입니다.
3km를 이동하였으며 2시간 24분이 경과되었습니다.
예, 여기도 지금 돌탑을 쌓으려고 기단을 마련한 것 같은데 이제 더 이상 진척은 없습니다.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이제 밧줄 타고 올라가는 데가 있습니다. 다시 이제 비연이하고 이동하겠습니다. 이렇게 가자, 비연아.